십일월 이십사일 종목 추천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진입하는 종목이 여섯 개로 평소보다 많은 편입니다. 그러나 전부 짧은 손절을 잡고 진입하는 종목입니다. 코로나로 인해 시황이 불확실한 상황에서는 조금 더 단기적인 대응이 필요하겠습니다. 항상 그런 것은 아니지만 대부분의 경우 추량파의 이탈가가 매수가 대비 멀어질수록 중기적인 관점이고 가까울수록 단기적인 관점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부터 진입하는 종목은 별도의 언급이 없다면 당일의 주가가 팔 점 오 퍼센트 이상 상승한다면 팔 점 오 퍼센트에서 절반 물량을 수익 실현하겠습니다. 남은 잔량은 목표가 접근 시 주가가 삼 일선 위에 있으면 매도하지 않고 계속 보유합니다.
첫 번째 종목은 풍산입니다.
풍산은 얼마 전에 진입했다가 이 점 이 퍼센트의 손실을 보고 청산된 종목인데 금일 재진입해보겠습니다. 자세한 매수 이유는 종목 분석 시간에 말씀드리겠습니다. 풍산의 매수가는 일 퍼센트 이하 시초가의 오십 퍼센트, 삼만 천팔백오십 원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목표가는 삼만 사천구백 원, 이탈가는 삼만 천삼백오십 원입니다.
다음 종목은 하나투어입니다.
하나투어의 매수가는 일 퍼센트 이하 시초가의 오십 퍼센트, 칠만 삼천구백 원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목표가는 팔만 천육백 원, 이탈가는 칠만 삼천삼백 원입니다.
다음 종목은 이노인스트루먼트입니다.
이노인스트루먼트는 시총이 팔백억 밖에 안 되는 종목입니다. 이천억 이하의 종목은 아무리 시황이 좋아도 언제 거래정지가 터질지 모릅니다. 얼마 전에 진입한 라이트론이 대표적인 케이스입니다. 다만 추량파의 추천 종목은 기본적으로 재무 상태가 나쁘지 않으니 너무 겁먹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만 보수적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진입을 안 하셔도 됩니다. 이노인스트루먼트의 매수가는 이 퍼센트 이하 시초가의 오십 퍼센트, 천구백팔십오 원 오십 퍼센트입니다. 목표가는 두 번으로 나누겠습니다. 일 차 목표가는 이천백오십 원, 이 차 목표가는 이천삼백 원이며 이탈가는 천구백십 원입니다.
다음 종목은 펄어비스입니다.
펄어비스는 과거 추량파가 장기 투자했던 종목입니다. 당시만 해도 시총 오천억이 넘는 회사 중에서 자체 게임 엔진을 보유한 유일한 업체였습니다. 상당한 프리미엄을 줄 수 있는 게임 업체라 할 수 있습니다. 추량파가 직접 검은 사막을 즐겨 했었는데 그래픽이 압도적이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최근 많이 상승하긴 했지만 짧은 손절을 잡고 진입해보겠습니다. 펄어비스의 매수가는 일 퍼센트 이하 시초가의 오십 퍼센트, 십이만 육천오백 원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목표가는 십삼만 팔천오백 원에서 오십 퍼센트 익절하고 나머지 물량은 전고점을 깬다면 삼 일선 이탈을 기준으로 하겠습니다. 이탈가는 십이만 삼천오백 원입니다.
다음 종목은 엘에스입니다.
엘에스의 매수가는 일 퍼센트 이하 시초가의 오십 퍼센트, 오만 사천칠백 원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목표가는 육만 오천육백 원, 이탈가는 오만 사천육백 원입니다.
다음 종목은 더존비즈온입니다.
더존비즈온의 매수가는 일 퍼센트 이하 시초가의 오십 퍼센트, 칠만 육천칠백 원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목표가는 팔만 칠천 원, 이탈가는 칠만 육천 원입니다. 마지막으로 에이치엘비는 사만 원 아래에서는 언제든지 추매할 것을 권장합니다.